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에 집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Hey!
우리 집으로 가자.
Hey! 땡! 틀렸어. 가사가 틀려서 뒤에 저 앞에서였는데. 10분 뒤에 저 앞에서.
할 수 있어요.
나 지금 모르겠어.
내 모든 것 다 주어도 그 마음을 잡을 수는 없는 걸까. 자!
미소가 없는 그대는 하이에나, 그대는 하이에나.
야, 그거 웃기려고 완벽해! 완벽해! 나 좋았어.
킬리만자로의 하이에나고. 그거 웃기려고 나 헷갈렸어. 진짜 헷갈렸어.
자, 가볼게요. 호동이.
진짜 헷갈렸어, 근데.
헷갈린 노래야.
연도가 뭐 해봐봐.
여기 저 옥자 아저씨는 그냥 지나가도 될 것 같은데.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나 오지. 나 오지.
자,
지금 휘모 전원 탈락이에요.
와. 자, 가볼게요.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오늘 저녁이
헤이!
방바지를.
오늘 저녁이 반바지면 이상하잖아. 오늘 저녁이 반바지면 어떡해.
이런 느낌인데.
경훈이 죽어도 못 맞춰. 얼른 끝에 와 있어.
자, 솔라 갈게요.
경훈이 지 노래밖에 몰라.
경훈이는 자기 노래 중에 저기 좀 오래된 거
모르죠, 모르죠.
까먹었다.
오늘 저녁을 반바지 입고 먹는다잖아.
아직 날이 따뜻해.
자, 갈게요. 이번 주 금요일.
어, 뭐야?
금요일의 시간 어때요?
난 괜찮은데 일단.
다음 주 월요일. 안 된다고.
주말까지 기다리기 힘들어.
좋아. 우리 집으로 가. 우리 집으로 가.
주말까지 기다리기 힘들어서 우리 집으로 가자. 어머, 어머. 아니, 되네. 자, 우리 희철이 갈게요. 가슴을 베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잠깐만요. 자.
어? 이제 나 아침이.
야, 잠깐만. 너무 길게. 너무 길게 불잖아요. 자, 솔라무 전원 탈락.
화이팅!